동네방네 걷기 동아리 발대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금천구 주민 건강 증진을 위해 걷기 동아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을 약속합니다.
바로
건설 생활 인프라를 확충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올해하고 내년에는 조금 눈에 보이는 변화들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도 기대하고요.
오늘 걷지 않으면은 내일은 뛰어야 됩니다. 걷기로 붙이는 게 제일 낫다 이야기.
수축을 하시는 거고요. 앞으로 뻗어내시면 종아리 근육 다시 한번 들었다가 한숨 쉬시면서.
동네방네 걷기 동아리.